그러면 거의 일억 가까이.
This is actually from London, where I'm from. The same statue is
양, 양로드 양, 양이래. 아. 식감이 예술이다. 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행 유튜버 윤성호입니다. 아, 이제는 뭐 명실상부 뭐 여행 유튜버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자, 지금 여기 온 곳은 여기가 아, 바로 음, 마카오 M A K 어, 마, M, M A 여행 유튜버로서 세부, 대만, 말레이시아, 그리고 홍콩, 마카오. 인천공항에서 마카오 국제공항까지 네 시간 걸리고 중국인이 구십 퍼센트, 나머지는 이제 외국인들. 특별도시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인구는 칠십만이 좀 안 돼요. 마카오 하면은 어떻게 보면 작은 라스베가스라는 그런 느낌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오늘은 또 마카오 다양하게 한번 마카오 곳곳에 한번 돌아다닐 텐데, 마카오 하면은 또 이제 그 육포가 유명하고, 그리고 여기가 또 포르투갈에 지배를 받았어요. 그래서 포르투갈 건물하고 그리고 약간 중국식 건물하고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축물 같은 것도 좀 보고, 자, 이제 한번 밖으로 나가서 한번 마카오의 공기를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마카오의 종교는 김민교, 송혜교, 지금 뭐라는 교? 야, 야, 후덥지근하고 그런 게 좀 있지 않아? 그치, 약간 이게 와봐.
누구세요?
이거 습한 거 봐봐. 와, 후덥지근한 게 좀 있어.
아니, 팬들 안 나와 있어요?
약간.
아, 진짜?
아하.
아, 팬들 안 나와 있어요?
예. 아, 죄송한데 저 니 거 들고 니가 찍으면 안 될까? <laughs> 아, 샀습니다. 자, 일단 호텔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숙소는 이 누아입니다. 누아. 누아 호텔. 아, 제가 이런 누아가 굉장히 또 이렇게 비싼 곳이라고 알고 있는데, 호텔이 약간 퀄리티 고급집니다. 아, 느낌이. 지금 제가 아고다로 여기 검색해 봤는데, 지금 여기 담당 이쪽에 현지에서 이거 예약을 해줬는데 거의 팔십만 원 돈 나오던데? City of Dreams 누아 마카오 팔십삼만 원. 지금 금요일 구 점 삼이에요. 구 점 삼.
아니, 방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일반 방이 없네. 아, 일방은 프리미엄 킹 룸은 사십삼만 원이고 그러네.
사십삼만 원.
어, 어쨌든 기본 한 삼십만 원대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음.
어, 여기 뭐지? 여기 한번 가보자. 아, 저거 봐, 저거. 우와. 와. 우와. 롱, 와, 왜 여기. 아, 또 예술이다. 와, 이거. 아, 자, 와인 가격 얼마나 한번 볼게요.
와, 십오만.
어?
십오만이니까 천칠백만 원 치고 천팔, 이천. 자, 이천오백만 원짜리 와인입니다. 어?
Why? 어, 컬러가 지금 딱 맞아요.
이천오백만 원짜리. 아.
Black and red 위에.
아, 这是什么名牌？名牌的。 와, 술. 이게 잠깐만, 우수하면
완전 명품술이구나.
这每每每个
백칠십이에요? 별로 안 비싼 거죠?
아니 많이 붙지. 어? 십만이면은 천칠백. 우수라?
这还是限量。
아. 우수월이면은 지금 천, 잠깐 오십이만이거든. 십만에 천칠백만 원이야. 칠만 달러. 와, 봐봐. 이거. 자, 칠만 달러. 와, 그러면 거의 일억 가까이. <laughs> 와, 이게 아, 맥켈란인데 이게 와.
와.
이거는 오십오만.
더 비싼데요, 그럼?
그러니까 더 영어 오십이만.
네.
와, 저게 칠만. 와, 대박이다. 이거는 일억짜리 술 본 적 있어? 아, 나 처음 봐.
지금 봤잖아요. <laughs>
야, 야, 몽클레 뭐 살 거 있어?
몽클레어?
어.
뭐. <laughs>
겐조는 가격 얼마나 볼게요. 겐조는 쉽게 할 수도 있어요, 이 카드. 어.
못 찍게 할까봐? 그죠? 브랜드인가 봐요.
일단은 눈으로 봐놨으니까 이따가 중국 쪽으로 넘어가죠.
네.
그 넘어가면은 짝퉁시장 있거든. <laughs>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늘 얘기하죠. 저는 헬스장을 먼저 본다. 짐. 아. 그리고 카이와. 아, 와, 제가 야, 이거 이거 헬스장 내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아, 와.
좋다.
아, hello. 헬스, 헬스장이 어, 봐봐요. 자, 여러분, 영준아 봐봐. 느낌이 다르네. 일단 상하가 있잖아. 하... 자, 이 정도면은 거의 헬스장 다 일반 헬스장인데 보통 호텔을 제가 많이 다녀보는데 그냥 호텔 그 헬스장의 기계에는 많이 없는데 이 정도 많은 거예요. 자, 아빠, 아빠. 어, 여, 보통 여기는 여덟 시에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여덟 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아, 새끼, 새끼, 새끼. 벗어나기요. 아, 你好, 你好. Hello. 그냥, 그냥 뭐 좋네요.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아, 지금 받았어요, 이제.
이제 들어갑니다. 와, 우리가 여기 좀 두 시 전에 떨어져서 거의 한 시간 넘게 기다렸다가 이제 자, 방의 컨디션이 어떤지 볼게요.
오.
오, 오케이.
저기로 가시죠, 선생님.
와, 이 정도면 괜찮다. 아, 오케이, 谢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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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 谢.
Thank you.
와. 어, 한번 볼게요. 와, 문을 한번 또 열어봐야지 또. 따라라란따. 오, 오, 저절로 열려 문이. 와, 오, 티비 봐. 와. 어, 이게 뭐야? 핸드폰 水六个水，这里呃六饼六饼水是那个。
是免费的，然后我们房间也有也有也有免费的那些饮品啊、小吃啊，也是免费的。
아, 이거 한국어로 바꿀 수 있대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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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这是那个日语。
어, 한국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谢谢, 谢谢,谢谢,谢谢,谢谢, 아, 이제 완벽.
Thank you. 谢谢.
여러분들, 이게 알고 해야 됩니다. 모르면요, 아까 우리 아무것도 못 먹을 뻔했어 지금.
음.
그리고 지금 이거 작동법 전혀 모를 뻔했어요. 이게 하나씩 물어보면. 근데 어떻게 여러분들 여행 와서 어떻게 물어봐요? 말이 안 통하면 안 돼요. 언어가 중요해요. 그래서 언어 천재 윤성호. 자, 아이고야.
아.
다 왔어요?
네, 앞에.
네. 자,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들.
아.
음. 아,
Hi.
야.
Hi. Yes, thank you. Nice to meet you.
여기 어디요? 와. 뭐 호텔 이름 뭐예요? 호텔 이름, 이름 뭐예요?
This is actually from London, where I'm from. The same statue is in London.
From London.
Yeah, you're from U K, right? This is
이게 신기해서.
와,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뭐야? 아, 이거 돼지 같은데. 아, excuse me, what is this?
This is lamb.
Lechon?
Lamb.
레?
Lamb. Lamb? Lamb is 양, 양로드 양, 양이래.
Because that's a baby lamb.
아, 아, 작 애기 양.
Baby. 작은 거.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씩. 아, 이게 오리고기예요. 이건 누가 봐도 오리고기.
잘 보세요.
예.
진짜 웃기네. 아, 왜 이렇게
하나 더, next. 하나 더. 어.
그래서
아, 다비드.
데이비드
데이비드
데이비드.
베컴.
베컴's favorite이 메뉴 이름이래.
아,
베컴이
맞는지 아니면 뭐는지 모르겠는데
베컴이 뭐 좋아하는 메뉴라고 이게?
선, 예. 와, 진짜네.
어, 그러네.
데이비드 베컴 favorite 좋아하는.
어, 어. 이게 뭐, 뭐래요?
mustard cabbage라고 이제 양배추 쌈 같은 건데 머스타드 소스가 이렇게.
예. 아, 아, 이게
그리고 요거 이게 실고추인가요? 아니면은 약간 유명한 그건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이거, 어.
와, 양고추네.
This, this is lamb? Lamb. 어, 이거 양꼬치.
예.
양배추. 와, 저거는 Shrimp.
새우튀김.
아, 오케이. 그럼 이 cabbage 양배추죠. 양배추 먼저 먹어볼게요. 자, 아, 양배추인데 안에 소스가 들어간 거예요. 약간 김치 같기도 하고. 음, 머스타드가 그 뭐냐 겨자 느낌. 아니, 달라요.
달라요? 약간?
시큼한 거.
아.
자, 양꼬치, 양꼬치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아, 부드럽다. 와, 고기 부드럽죠. 와, 진짜 부드럽다.
네.
음. 와, 맛있다. 이 껍질 먹어도 되나?
네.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먹는 거야, 껍질?
튀겼, 튀겼으니까 상관없죠.
키토산.
음, 음, 맛있어. 现在我在北京生活了两年。
你说的很好。
嗯，你吃过这个吗？北京烤鸭？啊，对对。 이거는 먼저 먹는 거야. 어, 先吃这个，这个，那个어 설탕 찍어 먹으면 돼요.
껍질 설탕.
자, 이거 이거 먼저 먹어봐, 설탕. 자, 요거는 베이징 가는 껍질을 설탕에 찍어 먹는 거야. 잠깐만. 음, 아, 이거다.
이게 이거 진, 진짜예요?
녹아.
녹아.
아, 어, 여기다가 이거를 오리를 하나 넣어서 넣어서 먹는 거야.
아, 녹아.
그냥 우리 그 그거 비슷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이렇게.
음, 그냥 기호에 맞게.
음, 음, 음. 식감이 진짜. 음. Where, where, where are you from?
In Korea.
Thailand. 아, สวัสดีค่ะ. 아, 아, 어, Thailand, Thailand.
Actually, you have, but um, it's been out like just one and a half a year.
Is, uh, I love you. How say? Me too. <laughs> Me too. <laughs> 이거는 만두네, 만두. 안에 한번 볼게요. 어? 이거 뭐지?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노란 거 뭐지? 아, 네 가지가 다, 다 다르대, 이 안에. 아, 이거 dumpling. 이거 약간 그 군만두랍니다, 군만두.
군만두. 예, 예.
또 하나 먹어요, 빨리 또.
아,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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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맛있게. 아, 기름기가 많다. 디저트. 아우, 너무 배부르네요.
But um,
야, 몇 가지 먹었니?
this
한 일곱 개 먹네?
와, 너무 많이 먹었어. 근데 약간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니가 있다, 니즈.
아, 니기에.
어, 느끼한, 느끼한 게 있다.
Um, all right.
음.
So, um,
그냥 떡, 찹쌀떡.
헛둘 서이 넛 진짜 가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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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라 진짜 진짜야.